팀원들과 이제 팀워크를 맞춰서 양몰이처럼 모는 식으로 할 전략이고요. 일 등이 목적이 아닌 사람들과 이제 팀워크를 맞춰서 할 겁니다. 일단 이기고 싶은 클랜은요, 일단 피피 클랜을 꼭 잡을 거라고 일단.
전략은 서로 팀원들과 소통하면서 실력도 쌓고 자유롭게 할 거고요. 일 등 아니더라도 상위권을 할 거고 이제 이기고 싶은 클랜은 이제 더블유엔입니다.
저희 전략은 중꼬박이기 때문에 중앙 오시면 죽을 준비하시고 와주세요. 꼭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비씨클랜입니다. 이번엔 꼭 본선에 간다는 마인드로 상황에 맞춰 운영을 하며 킬포와 순포를 따갈 것입니다. 시제에 계신 분들 저희 때리면 두 배로 갚아드립니다.
저희 팀 전략은 파밍은 충분히 하고 잡고 다니는 스타일로 진행할 거고 오지를 저희 팀이 열 명을 다 잡고 싶습니다.
네, 그 저희 클랜은 결승까지 가면 좋겠고 그 저희 전략은 다구리로 한 명만 조져가지고 이겼으면 좋겠네요. 저희 결승까지 가서 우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일 등 하자.
먼저 저희의 전략은 빠른 템포로 좋은 지점을 빠르게 차지해 유리한 자리를 먼저 먹는 전략을 세워보는 것입니다. 각오는 꼴등만 안 하겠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더 말만 듣고 진행할 생각이고 여포보다는 치즈로 진행할 거고요. 욕심으로 일 등 먹는 거보단 꼴등을 안 한다는 마인드로 할 거고요. 다들 싸우는 거 없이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노리는 팀은 에스엔케이가 본선으로 올라오면, 올라온다면 꼭 잡고 싶네요.
저희는 뒤에서 암살 비슷한 전술로 갈 거고요. 꼭 본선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잡아보고 싶은 클랜은 저스트 클랜.
저희는 팀이 붙어가지고 한 명을 잡는 전략으로 하겠습니다. 꼭 잡고 싶은 클랜 더블유엔 클랜입니다.
저희 팀 전략은 그냥 중고막해서 걸리는 팀 있으면 다 죽여버린다는 마인드고요. 저희 그냥 시비 걸면은 그냥 바로 그냥 박아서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오는 저희 클랜원들 눈에 띄면 다 쓸어버리겠습니다. 저희 목표 클랜은 판스고요. 어, 예선전에는 반드시 올라갈 거고 본선은 사 등 이상으로 올라갈.
최대한 삼 등 안에 들면서 팔 킬 이상 꾸준하게 먹자라는 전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회, 일 회 리그전부터 지금까지 많은 리그전에 참여했는데 이번 리그전도 본선까지 진출해서 재미있게 하고 싶습니다. 이기고 싶은 클랜은 엠엠지입니다.
저희 팀의 전략은 총소리가 나면 가서 잡는 것입니다. 왜냐, 제가 생각함으로써 저희 클랜은 일 대일, 일 대이가 다 가능하므로 간혹 죽을 때도 있지만 대부분의 교전, 시가전 등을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팀의 각오는 이 등은 없다, 일 등만 하자, 하자입니다. 저희가 잡고 싶은 팀은 없습니다. 저희 팀은 그냥 다 잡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팀들과 각을 벌려서 양각을 만든 후에 한 팀씩 정리하는 목표로 하고 있고요. 각오는 팀원들과 팀워크를 맞춰 일 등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꼭 잡고 싶은 클랜은 다 잡을 거라 생각해서.
일단 저는 엠엠지 코치를 맡고 있는 트위치온이고요. 현재 스트리머를 맡고 있고 예전에는 e스포츠 중계 해설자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팀의 전략을 약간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일단은 순위 점수를 우선으로 할 것 같고요. 외곽 플레이 쪽으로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잡고 싶은 팀은 팡 P A N S E.
저희 클랜은 예전 친선리그전에서 극한 화력을 보여주었던 멤버보다 더 좋은 멤버들로 다시 구성되었습니다. 또한 그때보다 더 좋은 전략과 동선이 꾸려졌고 많은 프로리그를 보면서 배운 오더를 바탕으로 승부할 예정이니 이번에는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기고 싶은 클랜은 피피클랜이고 피피클랜이 있었기도 하였고 피피클랜에 강한 인상을 남겨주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목표 등수에 도달하면 클랜 이벤트가 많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팀원들이 열심히 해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네, 저희의 작전은 일단 좋은 자리 먹어서 다 패고 다니는 거고요. 이기고 싶은 팀은 유니온 클랜입니다. 첫 리그전이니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리그전 운영자 라티파입니다. 저희 클랜은 무조건 보이면 없애버리겠다는 마인드로 자리를 먹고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각오는 절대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원활한 운영을 위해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상품은 푸짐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꼭 원하는 만큼 타가시기 바랍니다.
제오 회 카카오 배틀그라운드 길드전은 예선, 본선, 결승까지 총 사 일 동안 치러집니다. 참가자분들 모두에게 후회 없는 대회를 치르시길 바라며 저는 결승에서 중계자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행운을 빕니다.